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네, 소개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블루진 아이인데요. 아, 요 아이 커팅을 하고 네, 실뿌리가 나서 지금 활짝 진행 중인 아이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이나 전체적인 수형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네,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수형도 네, 반듯하게 자, 나오면서 얼굴 안쪽 이렇게 잘생긴 얼굴 나오고 예쁜 색감 네, 보여주고 있는 블루진 아이고요. 음, 요 아이는 네, 가로 사이즈가 약 지금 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첫 번째 아이로 네, 소개를 시켜드린 블루진 가격 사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는 핑크 마리아입니다. 어, 핑크 마리아 종 아이들이 보면 잎장이 조금씩은 틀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요 아이도 보시면 네, 요 부분이나 요런 잎장이 조금은 네, 틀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잎장 끝에 보이는 요런 핑크빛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복륜 자체도 약간 맑은 톤의 색감 나오면서 네, 깔끔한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에 보면 요렇게 약간 거미줄 친 듯한 잎성, 핑크 마리아만의 특징이죠. 요런 잎성 깔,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는 네, 요런 작은 잎장 나오면서 얼굴 만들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네, 모습이고요. 아, 요 아이는 뒤쪽에 보시면 네, 요런 부분 네, 작은 상처가 있네요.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전체적인 모습이 반듯하다기보다는 약간씩 틀어지는 모습 네, 가지고 있는 네, 핑크 마리아 아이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어, 두 번째 아이로 핑크 마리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오늘 요 아이 가격 십삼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는 경산 마리아 아이입니다. 아, 제가 최근에 경산 마리아 대품인 아이 두 아이 정도, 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아, 두 아이 다 판매가 이루어졌고요. 이 아이는 네, 두 아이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아이입니다. 어, 하지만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속 잎장부터 네, 바깥쪽까지 이렇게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깨끗한 잎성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쫙 펼쳐진 잎장에 대한 수형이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수형, 색감 상당히 또 괜찮은 아이고요. 음, 세 번째 아이로 소개시켜 드렸던 네, 경산 마리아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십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 세 번째 경산 마리아 가격 십팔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번째 아이는 원종 몰개인입니다. 아, 예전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laughs> 그때는 너무 작았, 아, 지금도 작지만 그때는 더 작았겠죠. 네. 아, 그래서 그때는 판매가 안 이루어졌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음, 약간 입장이 이렇게 환엽성 입장 수형 나오고 있고요. 원종 몰개인, 어, 원종 몰개인 아이들이 이런 속 입장 자체, 그리고 입장 요, 어, 끝으로 이런 복륜 자체가 약간 짙어 보이는 듯한 이런 노란 색감 띄는 게 특징인데요. 아, 요 아이 그런 색감 잘 표현되고 있고요. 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통통한 입장, 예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 요즘 활착하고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뿌리도 튼튼하게 나와 있고, 이렇게 옆쪽이나 전체적인 수형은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laughs> 작은, 네, 쪼꼬미 아이지만, 네, 원종 몰개인, 네, 어, 이름답게, 음, 요런 또, 어, 느낌, 그리고 색감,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원종 몰개인 요 쪼꼬미 아이는 지금 사이즈 약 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원종 몰개인 가격 삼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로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다섯 번째 아이 로제 아이고요. 요 아이는 얼굴 아래쪽으로는 네, 금발현 나타나는 입장 수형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으로는 산반적인 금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 요즘 요 아이 활착하고 탄력받고 있는 모습 보이면서 이렇게 튼튼한 뿌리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방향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는 로제. 아, 상당히 또, 음, 이렇게 한번 또 커팅을 요 부분으로, 네, 컷, 이제 성장하고 나서 요 부분으로 커팅 진행해서 자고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요 아이도 또 수형 자체가 반듯하기 때문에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 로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어, 다섯 번째 로제 가격 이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